연말 기도주일 셋째 날에 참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 함께 찬양하신 후에 기도주일 셋째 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께로 주께로 한 걸음 나아갑니다. 주께로 주께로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주께로 주께로 한 걸음 나아갑니다. 영원한 안식 얻으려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지친 나를 돌아보소서. 상한 나를 치료하소서. 죄로 인해 무너진 내 영혼 주님의 손길만 구하네. 오소서 오소서 내 영혼에 단비처럼 내리사 오셔서 주여 오셔서 내 영혼의 왕이 되소서. 주께로 주께로 한 걸음 나아갑니다. 영원한 안식 얻으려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지친 나를 돌아보소서. 상한 나를 치료하소서. 죄로 인해 무너진 내 영혼 주님의 손길만 구하네. 오소서 오소서 내 영혼에 단비처럼 내리사 오셔서 주여 오셔서 내 영혼에 왕이 되소서. 오소서 오소서 내 영혼에 단비처럼 내리사 오셔서 주여 오셔서 내 영혼에 왕이 되소서. 내 영혼에 왕이 되소서.
몇 년 전 한 성도님이 저에게 금고 사는 것을 도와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금고를 판매하는 곳을 찾아보고 인터넷으로도 검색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좋은 금고의 가격이 내가 가진 물건보다 훨씬 비싼 것을 보고 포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중요한 물건을 잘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집안 곳곳에 씨씨티비를 설치해 두기도 하고 개를 키워서 집을 지키게 합니다. 학교에서는 아이들을 잘 보호하기 위해 학교 보안관 지킴이를 두고 있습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잘 지키기 위해 열심히 보호하려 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과 생각이 영원한 운명을 결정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영원한 운명을 결정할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과 율법이 머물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마음을 조심해서 잘 지켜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늘 주의하십시오. 원수 마귀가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서 다닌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경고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차지도 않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예수님께서는 이 시대의 성도와 교회를 향해 너희는 너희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모른다고 하십니다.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속에서 성령의 역사는 보이지 않고 있으며 예의 바르고 선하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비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인 사이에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세상에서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방식과 전통과 이기심을 따라 자신을 노예로 내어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율법의 놀라움을 깨달아 순종하기 위해 교회에 와야 하지만 오히려 교회가 점점 세상을 따라갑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도 이처럼 지켜지지 못한 채 세상에게 빼앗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지 않으면 영적인 안전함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죄의 본성에 따라 산다면 여러분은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도움을 받아 몸의 악한 일을 죽인다면 여러분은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님의 속히 오심을 참된 마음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바울이 말한 마지막 때에 고통하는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사람들에게 미움과 멸시를 받았으며 아픔과 고통을 많이 겪으셨습니다. 우리를 지키기 위해 우리의 죄를 십자가로 가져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주님은 세상과 섞여 빼앗겨버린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지 말고 안약을 발라 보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공짜로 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그분의 의와 성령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자신을 복종할 때 마음은 그분의 마음과 하나 되고 뜻은 그분의 뜻과 합하여지며 생각은 그분의 생각과 하나가 되고 생각은 그분께 사로잡혀 그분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분의 의의 옷을 입는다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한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누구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 예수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생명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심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제와 같이 기도가 마친 후에 개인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기 위해 배고픈 사자처럼 다가오는 사단으로부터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빼앗겨 구별 없이 살아왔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맡기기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변함없이 보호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